안녕하세요, 대니한입니다. 어, 평소에는 제가 집에서 방송을 찍곤 했는데요. 오늘은 제가 이제 밖에 나와서 어, 처음으로 찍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저는 이제 회사에서 출장을 가게 돼서 지금 출장 가는 길에 시간이 좀 남아서 이렇게 촬영을 하는데요. 이번 출장은 제가 일본으로 갑니다. 스페인의 회사인데 스페인 회사에서 일본 진출을 하려고 이제 일본으로 처음으로 공식적인 일정을 가지고 가게 되었습니다. 이제 저와 함께 이제 회사 부사장님과 또 일본 담당, 담당하시는 담당자님하고 같이 이렇게 세 명이서 가게 됩니다. 어, 한국과 중국은 굉장히 많이 왔던 것, 다녀왔던 것 같아요. 다녀왔고, 음, 중국은 벌써 한 네 번 정도 다녀왔고요. 한국도 한 네 번, 다섯 번, 어, 지난 이 년 사이에 아주 많이 다녀왔습니다. 근데 이제 일본은 처음인데, 솔직히 뭐 설레이는 마음도 있고, 걱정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마음이 어, 동시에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이 년 반 정도 이제 모붓이라는 스페인 회사에서 근무를 했는데, 제일 먼저 공약했던 시장이 이제 한국이었습니다. 이제 스페인 기업이, 스페인 모바일 광고 기업이 처음으로 아시아의 문을 두드린 곳은 이제 저를 통해서 이제 한국이었고요. 한국은 이제 한 이 년 정도 지나면서 이제 어느 정도 안정도 됐고 많이 성장을 한 단계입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하고 있는 비즈니스를 꾸준히 이어가는 것과 또 저희 담당하시는 담당자들이 잘 해주시면 뭐 크게 이제 어려움은 없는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이제 중국은 이제 막 성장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쉬, 결코 쉬운 부분은 아닌데, 또 중국만 하자니 또 이제 일본이라는 큰 시장이 있는데 놓칠 수가 없어서 이제 회사에서는, 어, 한국과 중국과 일본을 한꺼번에 담당을 하라는 그런, 어, 지시와 요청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수락을 했고, 이제 일본까지 같이 하겠다고 했습니다. 어, 지금 현재 저희 팀에는 이제 일본 담당자 한 분 계시기 때문에 그분 통해서 이제 일본을 진출할 예정이고요. 또 언어적인 문제도 있고 문화적인 문제도 있고 비즈니스적으로도 이제 새로운 분야일 수도 있고 또 서로 비즈니스 하던 형태가 많이 다를 수가 있는데, 어, 많은 분들이 이제 일본 모바일 광고 시장은 굉장히 어렵다고 합니다. 굉장히 어렵다고 하시고 걱정을 하시는데, 음, 지난 한국도 사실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한국 모바일 광고 시장도 처음에 갔을 때 이제 스페인 회사 또는 이제 글로벌 회사가 일하는 방식과 한국이 일하는 방식이 달랐기 때문에 처음에 이 개념을 설명하고 서로 맞춰가는 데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걸렸, 걸렸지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로 계속 이해를 하고 서로 협력을 하다 보니까 지금은 굉장히 좋은 파트너들, 또 좋은 클라이언트들을 많이, 어, 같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괜찮고, 중국도 뭐 제가 중국어를 전혀 할 줄 몰랐기 때문에 뭐 지금도 잘하는 것도 아니고 이제 아주 기초적인 부분만 계속 공부하고 있는데, 어, 중국도 굉장히 어려웠지만 또 두드리면서 뭐 이벤트나 여러 행사나 또 미팅들 하면서 이제 그렇게 중국 회사들과 협력을 하면서 이제 어느 정도 성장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단계이고, 이제 일본도 비슷하게 그런 느낌이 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가끔 회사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해요. 뭐 비즈니스 기회가 있을 때 비즈니스를 성공을 했냐 실패를 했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실패를 했다고는 절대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 성공할 때까지 계속 하게 되면 이건 절대 실패라고 정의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육 개월이 됐든 일 년이 됐든 이 년이 됐든 뭐 지금부터 차근차근 이제 단계를 밟아가면서 또 많은 분들의 도움을 받고, 또 저도 저희 회사와 저의 value가 무엇인지, 어, 잘 파악해서 또 도움을 드리다 보면 또 좋은 비즈니스 기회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저는 마드리드, 스페인 마드리드 바라하스라는 공항에 있습니다. 이제 여기 공항에서, 어, 이제 일본 도쿄로 가는 직항이 있긴 한데 하네다 공항이 아니고 이제 다른 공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공항으로 가면 도쿄 시내 쪽으로 가기 굉장히 불편하다 보니까 음, 그러면 그냥 여기, 어, 독일 경유해서 가는 게 어떨까 해서 이제 경유를 하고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마드리드 바라하스 공항에 있고요. 이제 프랑크푸르트 공항을 통해서 이제 갈 예정입니다. 아무튼 이번, 어, 일정이 잘 마무리되기를 희망합니다. 지금 일본에서는 벌써 이 주, 이 주 정도 지낼 예정인데, 일본 기업들과 한 오십 개의 기업하고 이제 미팅 일정이 이미 잡혔습니다. 제가 혼자 잡은 건 아니고 제가 아는 분들 통해서 도움받기도 하고, 제가 기존에 알던 회사들을 다시 만나는 것도 있고, 또 저희 일본 담당자와 함께 콜드 메일을 굉장히 많이 보냈습니다. 콜드 메일이란 모르지만 무작정 메일을 보내서 우리 이런 회사니까 한번 미팅을 하자, 그렇게 이제 설득을 해서 이제 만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사실 뭐 답변 주는 회사도 있고 답변 주지 않는 회사도 있지만 될 때까지 두드리다 보면 된다는 그런 신념으로 지금까지 두드렸는데, 이 주 동안 오십 개 회사를 만나야 되다 보니까 거의 하루에 다섯, 여섯 개 회사와 미팅을 할 예정입니다. 사실 한국에도 마찬가지였어요. 한국도 그렇게 처음에 그렇게 시작을 했고, 나중에는 뭐 한 이 주에 팔십 개 정도 회사를 만나도, 어, 어느 정도 소화할 수 있는 그런, 어, 노하우까지 생겼습니다. 아무튼 또 중간중간에 또 방송 촬영을 해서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